안녕하세요. 오늘도 지월드 포터 봉고 용품 전문점을 찾아주신 사장님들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해볼 작업은 봉고3 평판시트 작업입니다. 실내에서 운전자가 허리 다리를 펴고 좁은 공간에서 쉴 공간이 없습니다. 그런데 평판 시트를 설치하면 다리 펴고 쉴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조수석의 의자가 더 잘 젖서지도록 조수석 reclining을 합니다. 뒷좌석 앞 좌석 수납 공간 사진들입니다. 봉고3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 남은 공간들을 이용해서 수납 공간을 만들었고 가죽의 질감과 세련된 스테인리스의 컵홀더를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에 기본적인 물품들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어요. 작업을 하더라도 조수석 의자와 중간 의자는 평상시와 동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가죽 질감의 시트는 오래 사용해도 변형이 없습니다. 평판 시트 작업이 다 끝이 났습니다. 평판 시트를 설치하시면 화물 상하차 시간에 좀 더 편하게 쉴 수 있는 것 같아요. 하루 종일 운전하시다가 잠시 쉴 공간이 생겨 좋아하시네요.